먼저 이 이야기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성경이 왜 돈을 사랑하는 것, 돈을 추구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라고 말하고 있을까? 돈을 추구하는 것은 왜 위험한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할 수 있겠지만 그중 하나만 얘기해보죠. 돈이 위험한 이유는, 돈의 위험성이 있는 이유는 돈에 이상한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힘은 바로 수단과 목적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힘입니다. 돈에 그런 힘이 존재해요. 너무나도 쉽게 그런 일들을 일으켜버려요. 우리의 눈을 가리고 멀게 만드는, 결국 모든 것을 잡아먹어버리는 그런 종류의 힘입니다. 수단과 목적을 혼돈시켜버려요. 돈은 본질상 결코 목적이 될 수 없는 존재죠. 돈이 그 자체로 가치를 가지고 있나요? 아니죠. 돈은 교환의 수단일 뿐이죠. 우리는 그 사실을 다 알고 있어요. 돈에 이런 이상한 힘이 있어요. 돈은 수단인데, 수단이어야 하는데 어느새 그 자체가 목적인 것처럼 우리를 속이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돈이 목적이 되어서 나 스스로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요? 이것이 우리를 혼란시키는 악한 힘입니다. 특히나 기독교의 가르침 속에서 돈이 가진 이러한 힘은 참으로 악한 힘입니다. 왜죠? 돈의 이 힘이 마땅히 하나님을 향해야 할 우리의 마음까지도 다 빼앗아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돈이 가진 이 힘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자리까지도 위협하기 때문이죠. 심지어 돈을 위해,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들게 만들기까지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봐왔던 돈의 혈안이 되어 있는 기독교인들의 모습이죠. 다시 말하자면 돈 자체가 악한 것이 아니라 돈이 가지고 있는 그 기만적인 힘이 악한 것입니다. 돈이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를 벗어나서 도구가 아닌 주인이 되려고 하는 것, 그 수단이 아닌 목적이 되려고 하는 것, 그 힘이 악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악한 힘은 수많은 다른 악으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금 읽었던 디모데전서 6장 9절과 10절에 바로 이어서 나오는 11절에는 이 악한 것들을 피하라 꼭 경고합니다. 여기에서 나온 이 악한 것은 9절과 10절에 나온 것들입니다. 부자가 되기 원하는 이들이 빠지기 쉬운 유혹, 해로운 욕심, 돈을 사랑하는 것, 돈에 매여 사는 것, 이런 것들입니다. 이것이 악한 것들입니다. 어떻게 그 힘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내가 돈을 무시해야지, 내가 돈을 신경 쓰지 말고 살아야지, 돈으로부터 자유해져야지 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 더 좋은 것들, 더 가치 있는 것들로 나를 채울 때 돈으로부터 풀려나는 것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악한 것들을 피하는 대신에 더 건강하고 더 좋은 것들로 추구하라고, 그것을 좇으라고 요청합니다. 의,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와 같은 것들이 돈보다 훨씬 더 우리가 추구할 만한 가치를 지닌 것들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가치들을 지금 하나하나 다 깊이 다루기에는 시간이 모자랍니다. 이렇게 빠르게만 짚어가면 의롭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닮는 것, 더 높은 가치에 단단히 붙잡혀 있는 것, 한없이 베풀고 품어내는 것, 어려움을 견뎌내는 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 이러한 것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믿음의 싸움을 싸우고 결국 영생, 영원한 생명을 얻으라고 우리를 초청합니다. 이 모든 선한 것들이 이끌어가는 최종 목적지가 바로 이 영원한 생명이라는 말이죠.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영원은 우리가 경험하는 시간이 계속 늘어나는, 무한히 늘어나는 아주 긴 시간을 의미하는 말이 아니고요. 성경에서 영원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우리가 경험하는 우리가 존재하는 이 시 공간을 넘어서는 더 높은 차원, 즉 이 세상을 만드신, 우리가 존재하는 이 시간과 공간을 만드신 하나님의 존재 차원을 이야기할 때 영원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이란 길게 오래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누리게 되는 새로운 생명을 의미합니다. 참된 생명이요, 진짜 삶이요. 그래서 그 영원한 생명 안에서 우리는 세상을 만드시는 분으로부터 오는 채워짐과 안전함과 그분의 사랑과 관심을 오롯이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이 성경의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말씀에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그대를 부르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진짜 생명, 진짜 삶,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고 당신을 부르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편지가 처음 쓰여졌을 때의 수신인인 디모데라는 역사적인 인물뿐만 아니라 지금 이 편지를 읽고 있는 우리 여러분, 바로 당신 또한 하나님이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분과 연결된 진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고, 그 삶을 살게 하시려고 말이죠.
그래서 이어지는 17절에서 19절에 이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대는 이 세상의 부자들에게 명령하여 교만해지지도 말고 덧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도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성해 주셔서 즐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하십시오. 또 선을 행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아낌없이 베풀고 즐겨 나누어 주라고 하십시오. 그렇게 하여 앞날을 위하여 든든한 기초를 스스로 쌓아서 참된 생명을 얻으라고 하십시오. 특별히 부자들에게 권면하라고 권합니다. 부자라고 교만하지 말고 덧없는 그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족하게 주시는 분이시라고, 그분이 사실 인간다운 삶, 삶다운 삶을 살게 하시는 분이시라고 그분께 소망을 두라고 말입니다. 그분께 소망을 둘 때 어떤 삶을 살 수 있나요? 선을 행할 수 있게 됩니다. 좋은 일을 하고 아낌없이 베풀고 즐겨 나누어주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왜? 진짜 좋은 게 무엇인지를 아니까. 진짜 좋은 것, 진짜 가치가 무엇인지를 아니까, 그 영원한 삶, 진짜 삶을 살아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부자들에게도 그들에게 주어진 재물을 정말 잘 사용해서 참된 생명을 얻어라 라는 이야기를 덧붙이고 있죠. 여러분은 왜 돈을 추구하시나요? 왜 우리에게 돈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결국 우리가 돈으로 정말 사고 싶은 것은 그 깊은 뿌리로 들어가면 누군가의 인정 아닙니까? 누군가의 깊고 진실한 관심 아닌가요? 나를 정말 사랑해주는 누군가의 사랑 아닙니까? 그게 정말 우리가 사고 싶은 것 아닌가요? 그 무엇도 나를 위협하여 빼앗아갈 수 없는 그러한 안전함 아닌가요? 우리가 물건을 사고 서비스를 사고 집을 사고 주식을 사는 이유가 사실은 이런 것들을 더 얻기 위함이 아니었나요? 아니던가요? 더 인정받고 싶고 더 관심받고 싶고 더 사랑받고 싶고 더 안전해지고 싶어서, 나에게 소중한 것들을 지켜내고 싶어서, 힘을 가지고 싶어서, 무시당하고 싶지 않아서, 뒤처지는 것이 싫어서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까? 만약 돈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우리가 정말로 원하는 것들을 얻어낼 수 있다면 우리가 지금처럼 돈에 매여 전전긍긍하면서 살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혹시나 그런 삶이 가능하지는 않을까요? 기독교는, 성경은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인정을, 관심을, 사랑을, 안전을 주시는 분이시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것들을 누리며 사는 삶이, 그 진짜 삶이, 풍성한 삶이 영원한 생명이라고, 진정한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언젠가 지금 여기에서의, 이곳에서의 우리의 생은 끝이 날 것입니다. 여기에 있는 그 누구도, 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그 운명을 피할 수는 없어요. 여기에서의 생은 끝이 납니다. 빠르던 늦던 우리 모두는 죽음을 거쳐서 이곳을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때 그 죽음 앞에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무엇을 쌓아 올렸는지가 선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그는 무엇을 위하여 인생을 투자하였는가? 여러분은 정말 그날에 무엇이 남아있기를 바라십니까? 넉넉한 계좌 잔고와 남부럽지 않은 평소의 아파트와 사람들이 우러를 만한 사회적인 지위가 그날에 정말 그날에 남을 만한, 그날에 남는 것이, 그런 것들이 나의 인생의 최종 결과물로 남는 것이 정말 인생 최대의 일생일대의 소망인가요? 정말 그런가요? 그런 것들이 정말 의미가 있습니까? 그게 진짜 중요한 것인가요? 우리의 평생을, 삶 전부를 투자할 만큼의 가치가 정말로 있는 것들인가요? 아니요. 그것들은 결국 다 사라져버리고 말 것들입니다. 사실 우리의 존재를 걸기에는 너무나도 약한, 유한한 것들입니다. 성경은 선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허무하게 쓰러져 버리고 말게 될 존재가 아니라고 말이죠. 이 세상에서의 삶은 영원히 지속될 수 없지만 영원하신 존재인 하나님께 연결된 진짜 삶은, 그 영원한 삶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라고 말입니다. 이것이 혹시라도 사실이라면, 정말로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우리는 그 영원까지 이어질 것들에 투자하면서 나의 삶의 결국에 그 진짜 가치 있는 것들을 남기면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정말로 남기는 인생 아닐까요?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는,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삶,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평화를 누리는 삶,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크나큰 인정과 사랑을 받는 그러한 삶, 그래서 무엇에도 쫓기지 않는 진정으로 여유 있는 삶, 진짜 가치를 남기는 삶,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게 하기 원하시는 그러한 삶입니다.
기독교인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삶을 지금 여기서 살아내도록 초청받은 사람들이죠. 그렇게 영원한 생명을 살아내도록 부름받았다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비록 정말 그렇게 사는 사람들의 숫자가 너무나 적어 보일진 모르겠지만 아마 여러분 곁에도 이렇게 살고 있는 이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전혀 다른 가치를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요. 진정한 그리스도인 말이죠. 그들을 눈여겨봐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감히 여쭙습니다. 돈과 비교할 수 없이 빛나는 그 진짜 가치들로 채워가는 완전히 새로운 삶, 그 진짜 삶. 사실 이러한 삶이 여러분도 살기 원하는 그러한 삶 아니십니까?